네, 수선행님이 유튜브에서 들어오셨고 댓글을 올려주셨네요. 지금 즉설 법문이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기존에 지금 한 1년 넘게 Zoom 수업을 매주에 두 번씩 해오는 팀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쭉 마음수행 공부를 직접 하는 과정 속에서 지금 이제 금강경을 교재로 해서 다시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고 부처님의 법에 비교하면서 또 더 성장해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진도가 금강경 14분 32분까지 나눠 있잖아요. 근데 14분을 가지고 이렇게 또 자기 마음을 돌이켜보는 거죠. 그러니까 금강경을 외우거나 금강경을 해석하자는 게 아니고 부처님의 그 금강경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으로 다시 즉시 돌리는 거죠. 돌려서 내 마음 작동이 어떻게 돼가고 있느냐 이거를 알자는 거예요. 그럼 부처님 금강경을 하면서 왜 마음 얘기를 합니까? 그러는데 금강경이 바로 그 마음을 깨치게 하는 아주 훌륭한 최고의 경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교습서이기 때문에 그래요. 교재이기 때문에. 공사상, 무아 이런 게 다 뭐예요? 전부 마음에 관한 얘기입니다. 마음에 관한. 그렇기 때문에 이 금강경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네, 여러분들한테 금강경 내용 외우라고 절대 말하지 않잖아요. 한문 뜻이 이렇다 저렇다 뭐 설명도 거의 안 하잖아요. 그냥 금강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 무슨 생각이 일어났어요? 뭘 알아차림했어요? 이걸 묻고 그걸 항상 대화하니까 그냥 누구도 이것은 참여할 수가 있고 아무런 금강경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도 다 참여할 수가 있어요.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지금 내 마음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.